야, 야, 요, 요. 궁금하죠? 뭐 하는지 모르겠죠?
네.
이상한 사람 같죠?
네.
이상한 사람 아닙니다. 친구들, 야가 인사랍니다. 인사.
인사?
만날 때, 헤어질 때. 우리들이 친구들 한 것처럼 안녕. 이거는 반가워서 하는 인사. 안녕. 이거는 헤어질 때 하는 인사. 우리나라랑 비슷한 인사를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. 그리스.
그,
그림을 그리스, 그리스, 그리스가 아니라 그리스. 그리스가 만날 때 헤어질 때 인사가 야랍니다. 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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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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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랍니다.
야. 야, 야, 야.
자, 그리스 하면 생각나는 게 있어요.
그리스 로마 신화.
맞아요. 로마 신화. 그리스는 신화가 유명해요. 인간보다 더 높은 진짜 신이라고 그러죠. 신. 생각나는 신들이 뭐 있을까요? 뭐 고무신 이런 거 말고 생각나는 신이 뭐 있어요?
포세이돈.
포세이돈. 포세이돈은 어느 무슨 신이죠?
물.
맞아요. 물이요. 물. 그리고 들고 있는 무기는
삼지창.
삼지창 있죠. 삼지창. 포세이돈은 물을 관리하니까 바다의 신이에요. 포세이돈. 또 왕 중의 왕이 누구죠?
제우스.
맞아요. 최고의 신이 제우스예요. 그래서 그리스는 이렇게 신전, 신들을 모시는 장소, 궁전 이런 것들이 많아요. 아테네 아크로폴리스 신전이 있고요. 수호신을 모시는 신전이래요. 재밌는 거는 세계 문화유산 일 호랍니다. 이 그리스는 하루에 몇 끼를 먹는다고요?
내끼.
네 끼를 먹어요. 세 끼가 아니라 네 끼를 먹습니다. 그리고 낮잠도, 낮잠도 한 두세 시간 오후에 이렇게 코 잔대요. 재밌죠? 되게 평온한가 봐요. 행복하고 낮잠도 자고 그죠? 사람들이 여유롭죠. 우리나라는 막 바쁘죠, 사람들이. 어, 여유로워요. 대표 음식은 뭐 있을까요? 무사코라는 양고기가 있대요. 무사코. 양고기가 있고 수블라, 수블라키.
스블라키.
예, 양꼬치가 있대요. 국기는 그럼 어떻게 생겼을까요? 생각나요?
더하기 표시.
십자가죠. 십자가. 예.
십자가는 이렇게 밑에가 더 길지 않아요?
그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어떤 데는 십자가가 정사각형 길이가 똑같은 십자가가 있고, 어떤 데 아까 유나가 얘기하는 것처럼 긴 십자가가 있는데, 그리스 종교가 이 십자가를 뜻한대요. 자, 친구들 보세요. 자, 왼쪽에 그리스 종교를 뜻하는 십자가가 있죠.
네.
다음에 파란색, 흰색, 파란색, 흰색 이렇게 해서 아홉 줄이 있어요. 이 파란색은 바다와 하늘을 뜻한대요. 이 하얀색은 그리스의 독립.
독립.
그리스가 전쟁을 했대요. 나라를 찾으려고. 오늘은 그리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혹시 또 봐요, 잘 가요 알아요? 혹시 그리스어로?
따르릉?
따르릉, 따르릉, 따르릉. 아니죠, 아니죠. 따레메입니다. 따레메.
따레메.
따르릉,
<laughs>
따르릉 아니죠. 자, 친구들 그러면 따레메.
따레메.
허당.